알마티. Жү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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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жүр. 비켜달라는 뜻인 것 같은데? 플랫폼이 되게 Russian Kazakhstan. 세 시 삼 ten, 세 시 십 분. I arrived at Almaty second station and January twenty-eighth, twenty thirteen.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오후 세 시 십 분에 난 알마티 station number two, number two station에 도착했다. 근데 정상적인 플랫폼에 내려주지 않고 되게 unfriendly하게 내려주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기차 선로를 걸어 다니는데 되게 고생을 하는 모습이 역력하고, 지금 눈과 비가 섞여서 내리는데 날씨는 뭐 영하 아래로 떨어진 것 같진 않고 좀 춥긴 하네요. 알마티 station number two는 뭐 서울역이나 북경역, 뭐 북경역은 상대도 안 되고 서울역 같은 거보다도 훨씬 더 작은 모습을 보이는.
현재 일월 이십팔일 세 시 팔 분. 지금 이십육 도 플러스라고 하는 건 뭐 말도 안 되는 엉터리인 것 같고, 화씨 이십육 도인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고, 이상 알마티 second station이었습니다.